자, 검은 돈과 1인치 네트워크. 요번에 1인치 네트워크, <clears throat> 검은 돈과 1인치 네트워크. 1인치 네트워크 지금 엄청나게 하락하고 있어요. 제가 분명 2022년은 디파이의 해라고 얘기 드렸죠. 근데 요번에 요거 관련된 뉴스가 하나 나왔는데 이거 사람들이 놓칠까봐 제가 하나 가져왔어요. 제가 1인치 네트워크가 왜 대박이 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드렸어요. 왜 그러냐면 탈중앙화 거래소를 모아놓았다고 했잖아요. 여러 군데에 이동할 수 있는 통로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한마디로 돈을 빼놓아서 이동시킬 수 있는 어떤 탈출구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제가 과거에 이제 만들어 놨던 영상은 밑에다 링크에다가 적어 놓을게요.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탈세할 때도 빠져나갈 때 큰 의미가 있어요. 왜냐하면 안 잡힐 수 있는 구멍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굳이 1인치 네트워크를 굳이 왜 했을까? 그거는 바로 이 탈중앙화 거래소인데 이걸 모아놓은 것들이 있기 때문인 거예요. 탈중앙화 거래소 자체도 추적하기 힘든데 탈중앙화 거래소를 여러 개 모아놓은 탈중앙화 거래소야. 그러면 엄청 헷갈리잖아요. 이거 자체도 찾기가 힘들다니까? 근데 여기서 코인을 추적하기 어렵게 만들고 있다. 안 그래도 찾기 어려운 거를 탈중앙화 거래소를 여러 개 섞어가지고 더 찾기 힘들게 만들어 놓은 거죠. 그래서 1인치 네트워크가 제가 대박일 거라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거 듣는 사람들 1인치 네트워크 뭐 검은 돈 이거 해킹해가지고 가져간 건데 이게 왜 좋은 거야? 진짜 이 느낌을 지금 잘 모르시는 거예요. 확실히 말씀드리면. 자, 피해가 엄청나죠? 근데 자, 보세요. 내가 여기 한국에 있어요. 여기 한국 있잖아요. 근데 내가 여기까지 가려고 해. 그러면은 비행기를 내가 타고 가는데 여기에 지금 이 정도 돈을 가지고 가면은 안 걸릴 수도 있겠죠. 어떻게 숨겨가지고 잘 하면. 그럼 대체로 걸리겠지만. 근데 내가 골드바가 20개 정도 있는 자산이 있는 사람인데 이런 돈을 물리적으로 옮길 수 있겠어요? 뭐, 움직일 수가 없어요. 비트코인이 왜 대박이었냐면 내가 한국에 있지만 여기 이쪽에 있는 나라로 돈을 보내는데 얼마 안 걸려. 100억, 1000억, 2천억, 3천억을 옮기려고 해도 진짜 이 데이터 주소만 제대로 적어가지고 보내면 여기서 띡 해가지고 꺼냈을 수 있었단 말이에요. 힘들게 비행기 타고 가서 이런 돈을 찔끔찔끔 옮기지 않고 그렇게 해도 정말 자연스럽게 이상한 수수료를 안 내고 여기다가 띡 하고 옮길 수 있는 게 비트코인이었어요. 그러면 돈이 많은 사람들은 자기가 만약에 돈이 진짜 많은데 자산이 너무 많아서 뺏길 수도 있고 그 돈이 정당하지 않은 돈이 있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회사에서 비자금을 항상 가지고 있는 거, 사건 터진 거 굉장히 많았던 거 아실 거예요. 근데 이렇게 간단하게 세금을 탈루할 수 있는 방법, 자금을 숨길 수 있는 방법이 있다? 대박인 거죠. 그게 비트코인이었어요. 비트코인이 돈 많은 사람들한테는 진짜 너무 좋은 도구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검은 거래를 쓰는 용도로 썼던 게 비트코인이 굉장히 의미가 있었는데 추적도 힘들고 지금 그거는 추적이 많이 되고 있는 이 와중에 유일하게 추적이 좀 더 어렵고 힘들어져 있는 상태인 게 바로 탈중앙화 거래소인 거예요. 자, 탈중앙화 거래소가 이 돈이 많은 사람들이 이용을 하게 되면은 이게 오를까 안 오를까? 진짜 오르게 돼 있어요. 비트코인이 대박이었던 건 진짜 돈이 많은 사람들이 이걸 이용할 수밖에 없는 좋은 아이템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비트코인이 추적이 좀 더 쉬워진 상태면 이번에 추적이 좀 더 어렵게 되어 있는 탈중앙화 거래소를 당연히 찾아야겠죠? 근데 탈중앙화 거래소에서도 또 탈중앙화 거래소를 모아놓은 거래소가 있네? 그게 1인치 네트워크인 거예요. 그러면 이번에 지금 이 뉴스가 진짜 큰 의미가 있는 게 뭐냐면 해커들은 이미 이게 좋은 걸 이미 알고 있는 거예요. 반대로 요번에 이 관련해서 해킹을 못 잡았다, 아니면 어설프게 잡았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해킹을 통해서도 혹은 검은 돈의 이동을 통해서도 잡기 어려운 게 확정이 돼버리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무슨 뜻이야? 돈 있는 사람들이 여기다가 가지고 와가지고 이동하는 용도로 쓰기 정확한 게 증명하게 되는 이 시점에 온 거예요. 굉장히 의미 있죠? 그러면은 이 1인치 네트워크가 이거를 증명해냈다? 방어하는 게 증명해냈다? 어떻게 될까요? 오르는 거예요. 오르지. 왜냐면은 검은 돈이 얼마나 많아. 세상에 지금 보면 우리나라도 5만 원권들 지폐 찍어냈는데 돌아오지 않는 규모 수가 얼마나 되겠어요? 엄청나요. 엄청나. 한마디로 돈이 나오면 안 돌아온다니까, 한국은행으로. 근데 1인치 네트워크가 이런 검은 돈을 소화하는 역할을 하게 되면 상승할까요? 안 할까요? 돈이 이동하는 통로는 당연히 상승할 수 있다.
그러니까 1인치 네트워크는 2022년에 디파이 해라고 했죠. 그러면 이 시기에 이거를 잡아내지 못하면, 해킹을 못 잡으면 증명하는 꼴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오른다. 아무튼 여기까지고 1인치 네트워크 이 뉴스를 그냥 흘려들으시면 안 됩니다. 아시죠? 2022년 기대해 봐도 좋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